아, 요셉, 보고 싶다. 얼른 자고 내일 만나야지. 아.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누구세요? 나는 너의 주 여호와가 보낸 천사니라. 오, 하나님, 말씀하소서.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니라. 하나님의 천사여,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는 곧 요셉과 결혼을 하는데 아들을 낳는다니요. 성령이 너에게 임하셨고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오늘 밤 이루어졌다. 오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마리아, 마리아, 어찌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단 말입니까? 그대가 아기를 가지다니. 마리아, 내가 어찌해야 합니까? 그대를 사랑했는데 이제 소용없게 되었어요.
아, 아니에요, 요셉. 이 아기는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나야 했나요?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오직 그대만을 사랑했고 그대만을 기다렸는데
요셉, 제발. 요셉, 제발 좀 들어보세요.
이제 소용없게 되었어요. 이제 그대를 내 마음에서 떠나보내야 한다고요.
요셉, 그러지 말아요.
나의 사랑 마리아, 잘 가시오. 보고 싶을 테요.
요셉!
마리아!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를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을 믿습니다. 마리아, 베들레헴에 도착했군요.
요셉, 배가 아파요. 곧 아기가 나올 것 같아요.
이제 다 왔으니 조금만 힘을 내요, 마리아.
요새 너무 힘들어요.
조금만 참아요. 어, 저기 여관이 있군요. 혹시 빈방이 있나요?
어째도 빈방이 없어요. 다른 곳으로 가보세요.
여기 빈방이 있나요? 빈방 없어요. 제 아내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어요. 곧 아기가 나올 것 같은데 방이 꼭 필요해요. 빈방 하나도 없어요. 정 급하시면 마구간을 빌려드릴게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깜깜한 밤 큰별 하나 반짝반짝반짝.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별을 보던 박사들이 우르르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고요한 밤 천사들이 짠짜잔짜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양을 치던 목자들이 우르르르르. 모두 모두 아기 예수님 탄생 축하하러 왔어요. 우리 모두 아기 예수님 오늘 태어나신 축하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우리 주님 오셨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약속대로 오셨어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깜깜한 밤 큰별 하나 반짝반짝반짝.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별을 보던 박사들이.
우르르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고요한 밤 천사들이 짠짜라짠짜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양을 치던 목자들이 우르르르 모두 모두 아기 예수님 탄생 축하하러 왔어요. 모두 모두 아기 예수님 오늘 태어나신 축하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우리 주님 오셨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약속대로 오셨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나를 위해 오셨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우리 주님 기쁜 생일.